안녕하세요. 낚시왕이 되고 싶은 낚시왕 호돌이입니다. 오늘은 카본라인으로 커버낚시가 가능한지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 되게 짧고 간략하게 찍었어요. 아, 예전부터 저도 궁금해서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가능할지 한번 영상 다 같이 보시죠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한 번만 던져보고 포인트 이동해 볼게요. 아, 상층. 와, 때렸는데. 하, 버징으로 했는데 지금 때렸거든요. 근데 정확히 못 먹어서, 아, 플라잉 어택까지 했는데 카메라 담겼나? 아, 여기서 걸면 근데 끄집어낼 수 있을까? 그게 문제인데. 근데 제가 볼 때는 끄집어내는 건 둘째치고 바이트 받아서 훅 세트하는 게 제일 첫 번째 목적입니다. 오, 여기도 길 다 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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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먹고 들어갔다. 으아, 뭐야, 배스야? 그래. 우와, 시커멓다, 시커매. 아, 작아도 고맙다, 플라잉 어택. 진짜 시커멓다. 오, 씨, 감았다. 으아. 으.
아, 아, 빠졌다. 와, 가물친 것 같은데. 아, 씨. 어머, 우와, 우와, 나 씨, 낚싯대 부러진 줄 알았잖아. 씨, 이절 때 이거 하도 뺐다 꼈다 했더니, 씨. 보증서 써야 되나. 아유, 아니야, 아직. 낚싯대 부러진 줄 알았네. 깜짝 놀랐네. 개소리 집어쳐! 그렇지, 나이스 샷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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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 샷. 버진. 어, 들어온다, 좋다, 좋다. 아, 장화에 지금 물 들어가고 난리 났어요. 야, 여기서만큼은 들어와 줘야 한다, 진짜. 진짜 힘들게 들어왔는데. 진짜 힘들게 들어왔는데 반응 없을 거야? 영상 잘 보셨나요? 하... 카본라인으로 커버 낚시는 가능한데 커버가 조금 있거나 마름이 조금 있거나 빈 공간이 좀 많은 커버 이런 데서는 가능은 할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심신에 좋진 않은 것 같습니다. 꼭 이래서 전용 대 쓰고 전용 라인 쓰고 괜히 그런 전용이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아, 영상 잘 보셨으면 형님들 구독과 좋아요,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.
Check.